Nice nice.
저거요? 농구는 공대리그에서 쓰는 거고 축구는 따로.
까비 까비.
백!
백코트 백코트.
백코트 좋아. 다 돌아왔어.
나 1번 안 뛰네. Good D good D good D.
야 good D야.
오버타임?
Nice good D good D.
Nice.
6분 남았습니다.
아이고. 아.
볼봐 볼봐 볼봐.
Nice D nice D.
네.
Good D good D.
던져 던져.
야 너가 해.
까비.
백코트 백코트.
때린다 때린다.
짧다 짧다.
Nice.
Good D.
원영아 수비 너무 가까이 하지 마. 좀 멀리 나와 있어.
궁금한 있으면 카톡 주세요.
장재혁 악수 거부했어.
아우 까비.
까비 까비 good shot good shot.
파울하신 분이 막 이랬는데.
아 거부했어요?
예, 하나도 안 보고 그냥 지나갔어요.
상남자.
굴리 굴리.
못 본 건가?
못 봤을 수도.
그렇겠지.
집중해가지고 지금. 와우! 아 까비! 뭔가 쉽지 않은데.
지역이 빠르게 간다.
Good D good D. 패스 패스.
Nice nice.
Nice!
누가 누굴 때린 거야?
아니 허언증 아니지 근데 진짜 어떻게 빵점에서 아니 내가 했잖아 소문지 그 하나 하나 하나에서 그 두 개 풀었다가 여덟 개짜리 두개 풀었다.
아, 아, 엘보? 그냥 몸으로?
이 사람 정지 출신인데 존나 수지 수지처럼 행동해. 근데 그게 말이 안 되잖아. 재혁이의 플레이를 많이 본 입장으로서 분명 엘보.
보여줘. 그냥 엘보.
나이스 샷.
세훈이는 5승?
성현이 옷 그 성균이 걸로 하고
어.
아 근데 형들이 예비군 때문에 많이 못 나오셔서
약간 선영 선 선영 느낌으로.
아니 이 형 감귤이라 수업 것 같아요.
<laughs> 선우 형 느낌으로.
아 저거 저거 33번이 커졌어.
오른쪽 봐 오른쪽.
내 팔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슬라이스 안 고쳐져.
천천히 가자.
3쿼터까지는 그냥 천천히 가는 거야.
들어가는 줄.
아, 까비!
Back, back, back!
아 충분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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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왔어 이미.
그때 그때. 잘했어 잘했어.
오케이. 괜찮아 괜찮아.
네, 비 오면 이거 올지 않지. 아 원래 내일 비에 보시다는데 어제 술 마시다가
어우, good, good.
와 와 와 와 와 와 와.
볼봐 볼봐 볼봐.
야 이거 콜 해야 돼.
야 오른쪽 막으라 오른쪽.
먼저 본 사람이 추천하지 왜. 다 지금.
몇 대 몇인데? 7점 차?
진짜 진짜.
됐다.
Good shot.
야!
원이야 그거야.
장원이 형.
아니야, 다 했다. 들어와, 이제.
원야 은퇴해라.
오른쪽 봐 오른쪽.
원영이 정계 은퇴해라.
내려가 내려 내려가라면 내려가.
야야 세나 들어가 세나 들어가.
나이스네.
천천히 해 천천히.
오케이 김상현 리바운드.
시간 났어 시간 났어.
그러니까.
상균이 뻥튀기 한다. 스탯.
아, 저 새끼 파울도 했어. 아, 킥!
나이스.
형, 공격에서는 킥 없는 거 알았어.
어, 없어.
네, 그래서 그냥 바로 드리블 해도 돼.
얘들아 1분이야 1분.
스케치. 아, 진짜로, 진짜로.
대도 없어.
고이 고이 그거잖아 고이.
수비에서만 킥 밟으시.
고이성.
그래서 테이텀 사퍼하고 골 넣었잖아.
하하 그.
아니, 이거.
야 세훈아 그런 거 안 줘줘도 돼. 대도 없잖아.
난 우리 건데 나 아까 안 좋았어.
Nice nice go.
나이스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. 오케이.
가, 가, 가!
오케이.
왼손에 마법사?
신바람, 신바람!
너무 좋다 너무 좋다.
아야야야야야야야야! 여기 매니저 있었어?
누구한테 화살 날린 거지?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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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이건 막아야. 나이스.
그렇지.
까비 까비.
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
괜찮아, 쟤네가 지워오잖아.
끝났어 끝났어.
봐봐, 봐봐, 봐봐!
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
노 카운트.
나이스.